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또 어떤 부인이 은전 10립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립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clears throat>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주 꽉 찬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전에 봉성체 12집 끝나고 점심 먹고, 그리고선 2시에, 2시였나요? 우리? 장례미사, 2시 장례미사. 그거 끝나고 또 다른 빈소로 또 옮겨가지고 다른 장례식장으로 옮겨서 3시 반 장례미사. 그리고 지금 저녁미사. 그리고 이거 끝나면 뭐 하죠? 성체강복. <laughs> 네, 아주 몸이 10개라도 오늘 하기가 다 힘든 하루였습니다. 오늘 장례미사 하신 두 분은 대세자로 알고 있어요. 대세자. 돌아가시기 직전에 가족들의 신앙으로 인해서 세례를 받고 그리고선 장례를 이렇게 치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성당을 다닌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평생. 그랬는데 죽기 직전에 회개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예. 그리고 본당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장례를 치러줘야 돼요. 이 본당 신부 마음은 어떨까요? 1번, 너무너무 기쁘게 장례를 해주실 것 같다. 2번, 좀 <laughs> 아, 힘들다. 막 이런 마음이 들 것 같다. 몇 번이에요? 맞아요. 1번이에요. <laughs> 예. 뭐라고요? 네, 맞아요. 1번. 예. 근데 가끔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인간이다 보니까, 예. 아, 이거 장례 치르려면 위령회장부터 시작해서 위령회도 움직여야 되고, 교우들한테도 설득을 해야 되고, 또 빈소에 아무도 연도하러 안 가게 되면 그것도 좀 신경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그러니까 인간적인 부분들이 제 마음을 좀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당신 주변에 죄인들이 모여들게 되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어떻게 해요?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이러면서 죄인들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느낍니다. 그러자 비유 두 개를 들어줘요. 하나는 길 잃은 양의 비유고 하나는 잃어버린 은전의 비유입니다. 근데 이 비유에서 핵심적인 게 무엇이냐? 양이 목자를 찾아갔나요? 은전이, 잃어버렸던 은전이 지가 굴러가지고선 그 주인한테 굴러갔나요? 아니에요. 양도 목자를 찾아가지 않았고 잃어버렸던 은전도 구석에 박혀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 양과 은전을 찾은 사람이 누굴까요? 예? 주인이 찾았어요.
우리가 죄를 저질러서 넘어지게 되거나 하느님을 떠나게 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오늘 복음에 보면은 찾을 때까지라는 표현이 있어요. 하느님이 나를 되찾을 때까지 잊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당신께로 돌아오도록 하시는 분이시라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인을 찾게 되었을 때 하느님의 마음은 그 죄인을 심판하거나 단죄하거나 벌을 하시거나 그게 아니라 복음에서 또 반복되는 표현이 뭐죠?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잃었던 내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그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게 죄인들을 대하시는 하느님의 마음입니다. 죄인들을 대하시는 하느님의 마음. 그러면 우리 역으로 생각해 보죠. 내가 죄를 저질러서 죄 속에 머물고 있다가 용기를 내어서 고해성사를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오늘 복음에 나와요. 예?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그러니까 내가 성사할 때마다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하는 거예요. 왜요? 나를 찾을 때까지 잊지 않고 계시는 그 아버지 하느님의 마음이 내가 돌아옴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충만해졌으니까. 또 오늘 복음의 표현에 의하면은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하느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게 무엇이냐? 고해성사입니다. 고해성사. 그죠? 네. 아무튼 그래요. 이게 죄인들을 대하신 하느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이 죄인들이 돌아오는 이 회개, 죄인들의 돌아옴, 이거를 우리들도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하면서 하느님과 함께 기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대세를 받고 장례를 치러달라고 하면은 본당 신부 입장에서는 그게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도 있거든요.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도 마음을 고쳐먹고 하느님과 함께 기뻐하려고 합니다. 또 무엇이 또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느냐? 바로 험담. 험담이 왜 위험하냐면요. 오늘 복음 전반부를 보게 되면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모이게 되고 죄인들이 예수님 곁으로 오게 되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험담을 해요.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음식을 함께 먹는 것, 험담하는 거잖아요.
험담이 왜 무서우냐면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마음을 갖지 못하게 만듭니다. 내 마음 안에 하느님의 마음이 있지 못하게 만들고 자꾸만 심판하고 단죄하는 데 익숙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죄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길을 내 말과 행동으로 막아버리는, 그 하느님의 그 기쁨을 내 스스로 막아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게 만들기 때문에 험담이 아주 무서운 겁니다. 누구나 다 죄를 짓고 삽니다. 여러분들도 저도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누구나 다 죄를 저지르고 삽니다. 그 죄가 낱낱이 파헤지게 되면 여러분도 저도 고개 들 수 없을 정도로 주님께 정말 염치없고 죄송할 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나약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느님이 그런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가 회개해서 주님께 돌아오게 되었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렇게 넘어졌던 내 삶 안에서 다시 새로운 주님의 은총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그게 대표적인 예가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바오로 사도입니다. 율법으로 말하면 바리사이였고 흠잡을 데 없었고, 열성으로 말하면 교회를 박해했었고 그랬던 사람이죠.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자신이 누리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쓰레기로 여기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지구한 가치, 하느님을 알아나가고 싶어하는 그 앎에 대한 그 가치, 그것을 바라보게 되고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로 바뀌게 됩니다. 박해자가 사도로 바뀌었어요. 교회를 믿음을 갖지 못하게 만들고 신자들을 괴롭혔던 사람이 복음 선포자로 바뀌게 되었죠. 이게 여러분들 하느님이 죄인 한 명 안에서 일으키시는 놀라운 신비인 거죠. 그 신비가 저에게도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비가 힘을 드러내게 되는데 우리가 협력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 험담을 멈추고 누군가가 하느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게 될 때 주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고, 그리고 그가 신앙을 다시 되찾고 하느님 안에서 다시 삶을 시작하게 될 때 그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이게 하느님 자녀다운 모습이겠죠.
그만큼 우리는 하느님께 소중한 존재입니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예전에 가족이 물놀이를 가게 되었는데 바닷가에서요. 동생이 이제 저기 뭐예요? 그 배처럼 생긴 튜브 있잖아요. 거 위에 앉아갖고 이렇게 젓다가 파도에 쓸려가지고선 동생 혼자 바다로 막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보더니 저희 아버지가 그냥 바다에 뛰어 들어가지고선 그 멀리까지 가가지고 동생 튜브를, 그 튜브에 있는 끈을 입으로 물고선 수영해가지고선 이렇게 데리고 나오시더라고요. 동생 그때 저기 뭐예요? 어디 저기 인도나 아니면은 저쪽 동남아로 이민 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죠. 아버지의 마음. 잃어버릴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 모두를 향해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들 중에 그 누구도 잃어버리기를 원치 않고 계시고 나를 찾을 때까지 잊지 않고 계시다. 그리고 내 안에서 새로운 당신의 놀라운 은총을 시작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하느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험담을 멈추고, 그죠? 그리고 하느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게 제가 뭐라고 했죠? 고해성사라고 했죠. 고해성사를 사랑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교회로 다시 돌아오거나 믿음을 다시 되찾게 되었을 때 그가 하느님 안에서 기쁘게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협력하고, 이 세 가지, 이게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험담을 멈추시고 하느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고해성사를 사랑하면서 나의 아버지신 하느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죄인들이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 죄인들 안에서 주님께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고 사랑으로 인도해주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우리 가슴속에 잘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숙제는 오늘 하루를 다 보냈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는데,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혹시나 잠자기 전까지 험담할지 모르니까 험담 금지. 예. 험담 금지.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하느님이 나를 찾을 때까지 잊지 않고 계시다. 요거를 좀 오늘 복음의 메시지니까 요거를 좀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게. 그래서 오늘 주무시기 전에 성호경 한번 긋고 오늘 복음 말씀 한번 천천히 읽으면서 특별히 찾을 때까지라는 표현이 두 번 나와요. 그 부분에 좀 머물러 보기. 예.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느님의 자녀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아멘.